지금 시술 직후예요, 직후. 왼쪽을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했는데 왼쪽, 어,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. 응? 그게 왼쪽이잖아. 응. 바보야? <laughs> 이쪽 보면은 방금 전에 시술했던 papule들이 있는데 확산이 되고 지들끼리 약간 좀 붙으려고 할랑말랑 한단 말이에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papule끼리 좀 간격을 좀 어느 정도 벌려줄 필요가 있다, 이런 거고, 그다음에 반대로 왼쪽 한번 보실게요. 여기는 지금 방금 전에 시술했어요. 그래갖고 papule들이 지금 잘 형성이 돼 있는데, 여기에 그래서 papule들, 여기는 지금 nasolabial fold 여기 더블 레이어로 했고, 그다음에 나비존 원래 처음에는 뭐 대충 사 바이 사, 오 바이 오 정도로 깔고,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좀 부족한 부분 모공 위주로 했거든요, 이분은. 그리고 이 관자도 했고, 그 다음에 사이드 쪽으로 해갖고 여기서 리-, 이렇게 좀 당겨주겠다의 어떤 그런 목표로 해서 여기는 조금 더 papule 좀 세게.